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유튜브에서 찾아뵙고 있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십오 년간 이천여 건의 부동산 건설 재건축 재개발 소송을 직접 수행한 경험으로 여러분들께 사례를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어, 재건축이나 재개발 조합에 보면 관리처분 계획이라는 걸 해요. 굉장히 중요한 계획입니다. 관리처분 계획이 인가를 받아야만 철거도 하고 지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처분 계획이 중요한데 이것을 취소해달라는 소송이 제기됐어요. 사유로는 뭐 여러 가지 보시는 바와 같은 내용들이 있지만 이 위에도 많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쟁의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재건축 조합의 조합원이 조합이 수리하여, 수립하여, 수립하여 총회 결의를 받은 관리처분 계획이 무효이니까 취소해달라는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합을 상대로는 관리처분계획 취소, 구청을 상대로는 관리처분계획 인가 취소, 그러니까 피고가 두 명이 된 거죠. 두 명으로 해가지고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해서 제가 피고 측을 의뢰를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소송을 제기한 원고, 그 다음에 피고, 우리 측에서는 어떻게 반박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원고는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관리처분계획 총회 결의는 다음과 같은 하자가 있다. 어떤 하자가 있느냐? 첫 번째, 총회 서면결의서에 신분증명서의 사본을 첨부하지, 첨부할 것을 요구하지 않아 무효다. 그러니까 본인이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하려고 그러면 신분증 사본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왜 요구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본인이 쓴지 어떻게 아느냐? 그러니까 그 서면결의서 무효 아니냐라는 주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OS 요원, 흔히 하는 용역 직원들을 고용하여 그들로 하여금 서면결의서를 징구하도록 한 것은 위법이다. OS 요원들이 한 것은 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위법한 거기 때문에 그 서면결의서는 인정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서면결의서 중 본인이 아닌 제삼자가 작성한 것이 있다. 그래서 몇 가지 예를 들죠. 이것도 내가 작성 안 했고 이것도 내가 작성 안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투표용지 배부 중에 조합원이 아닌 타인이 참석했다. 타인이 참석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투표 무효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관리처분 계획에 포함된 사업비가 지나치게 높게 산정되었기 때문에 이 또한 무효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구청은 이 사건 총회의 하자가 존재함을 명백히 알고서도 인가를 해줬다라는 건데 어, 굉장히 좀 많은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요약하니까 간단한 것 같지만 이거 반박하려면 상당히 힘이 들어요.
예, 그리고 상당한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수는 없고, 제가 하여튼 피고 측을 수임해서 조목조목 다 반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판결은 결국 원고의 조합에 대한 청구도 기각, 구청에 대한 청구도 기각돼서 우리 측이 승소했습니다. 자, 이 이외에 많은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은 분은 조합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관리처분계획 무효소송 관련돼가 있으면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성실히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례도 보시고 싶은 분은 유튜브에 보면 재생 목록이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다른 사건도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